고양 등 수도권 곳곳에 3기 신도시가 추진되는 가운데 기존 1기 신도시에 부족한 교통대책을 요구하는 주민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산의 인구 밀집 지역인 중산동 역시 인천 2호선을 연장해달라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고양시 중산동 주민들이 인천 2호선 연장을 요구하며 서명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여. 서명자는 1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일산 동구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고양시 전체 동 가운데서도 세 번째 규모인 4만 7천 명이 거주하지만 1기 신도시로 아파트가 들어선 지 25년이 넘도록 교통 인프라는 그대로라며 불편을 호소하는 주민들. 철도 노선 유치는 이 지역 숙원입니다.
아침이나 저녁 때 한 나와보시면은 거의 뭐 한 1, 2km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리고 꼭 명절 때 차 다니는 식의 그런 게 되거든요. 교통망이 해결이 돼야 주민의 생활이 안정이 되겠다는 겁니다.
인천 2호선 일산 연장이 공약인 홍정민 국회의원 역시 힘 보태기에 나섰습니다. 정부 사업으로 추진하기 위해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등 관계자들을 재차 만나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이 노선을 반영하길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로 노선 경제성은 이미 확인했다며 연장 당위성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사전 타당성을 간략하게 이미 했었어요. 우리 그 인천 2호선에 대해서는. 근데 1이 좀 많이 확실하게 넘어서 대광이랑 얘기할 때나 국토부에 얘기할 때나 경기도 도지사님께도 얘기했고 고양시와도 같이 얘기할 때 아무도 이 노선에 대한 의심이 없는 거예요. 너무 BC도 넘고 주민분들도 저렇게 강하게 원하시고.
최근 발표된 고양시 철도망 구축 계획도의 인천 2호선 예상 노선 역시 김포에서 한강을 건너 GTX 킨텍스역과 3호선 주엽역, 경의중앙선 일산역을 지나 중산, 탄현 방면으로 연결해 연장 의지를 담았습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은 이달 중 공청회를 거쳐 오는 6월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